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laughs> 좀 제목이 좀 특이한데, 바람 피운 내 남편은 유아인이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음. 유아인. 아,
유, <laughs> 유아인이다.
<laughs> 어.
왜 유아인이냐?
마약 중독자의 대명사가 된 건가요? 이제?
그래서 이제 아니 뭐 마약 중독자의 대명사 뭐 유아인 말고도 많지, 뭐 마약 중독이야 뭐 옛날부터 많았죠.
음. 음.
뭐 대마초는 뭐 옛날부터 칠십, 팔십 년대부터 뭐 가수들 중에 많이 폈고, 심지어 뭐 조용필도 거기 연루되고 그랬었잖아요.
네.
옛날에.
네, 맞아.
어, 조용필도 연루되고 그때 연루 안 되는 사람 별로 없어.
그쵸.
일종의 다 마약이지. 근데 그 한 번 빠지면은 이제 이렇게 빠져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네. 음. 음, 음, 음.
제가 왜 유아인을 빗대냐면, 유아인이 그 마약에 빠진 거랑 어, 또는 뭐 외국의 유명 배우들도 뭐 이렇게 약물에 많이 중독되잖아요.
음. 네.
외국은 약간 약물에 좀 관대하니까.
네.
아, 그렇게 중독되는 거, 그런 패턴, 그런 현상, 어, 그러한, 어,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내 남편이 바람을 폈을 때, 그러니까 상간녀한테 중독이 된 거라고 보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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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람이 났을 때 나오는 거랑 똑같다.
음.
똑같다.
음.
가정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 아내가 잘못해가지고 뭐, 어, 가정에 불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유아인이 자꾸 유아인이나 유아인 팬클럽에서 <laughs> 저격을 두려워.
그쵸. 네.
하여튼 이게 좀 유명한 사람은 건드리면 안 돼. 근데 이제 팬클럽에서 그러지. 어이씨, 가뜩이나, 어, 우리 유아인님께서, 어, 고초를 겪으시는데, 어, 씨, 뭐 아픈 데다가 뭐 상처에다가 지금 소금 뿌리냐? 어, 이럴 수 있죠, 그죠?
어.
아니, 제가 뭐 이, 이 양반을 비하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저 이 사람 영화 많이 보고 좋아해요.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이, 비유하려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좀 팬클럽 회장분은 좀, <laughs> 좀 팬클럽을 동원해가지고 혼내지 마세요.
음. 그쵸. 음. 화내지 마세요.
아, 제가 소심하기 때문에 겁이 많아, 의외로.
네. 음.
자, 그래서 그거랑 똑같다. 바람난 거랑 마약에 중독, 중독된 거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된다.
네.
가정 문제가 아니고 아내 문제가 아니고.
네.
그래서 그 이천 년대 중반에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음.
미국의 한 대학교에서, 어, 제가 대학교 이름도 아는데 뭐 굳이 그, 그거는 이제 뭐 검색해도 나올 건데, 그 대학 연구소에서 그 연구 결과가 있어.
음.
그 이성에 깊게 빠지면, 이를테면 뭐 바람이 나는 것도 마찬가지.
음.
이성에 깊게 빠지는 거는 코카인, 깊게 빠진 사람의 뇌는 코카인 흡입자의 뇌와 똑같다고.
음. 음.
이, 이거 뇌를 단층 촬영해 보니까 뇌가 이렇게 전두엽 부분이 비활성화되고 이게 망가져 있는 게 똑같더라.
아. 어. 음. 음.
중독자 현상을 보이더라. 이성에 깊게 빠지는 거, 이성에 깊게 빠지는 거는 우리는 많이 하잖아요.
음.
우리가 뭐 사랑에 빠지잖아.
그쵸.
우리 뭐 젊었을 때 뭐 저는 좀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이게 약간 조절이 되지만, 젊었을 때 혈기왕성할 때는 어떤 여자한테 빠지면 뭐 미치잖아.
맞아요. 음.
걔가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가 없잖아.
음. 음.
일종의 중독인 거거든.
음.
근데 왜 그게 사고가 안 나냐면 결실이 맺어지기 때문에 그 사람이랑 결혼에 꼴이 나면 별 문제가 안 되는 거야.
음, 음, 아,
결혼에 꼴이 나면 어차피 다시 뇌가 정상화되니까 <laughs> 중독에서 빠져나오니까 약간 권태롭기도 하면서 그렇잖아.
정상입니다. <laughs> 아, 네.
이제 현실로 돌아가면 그러면서 이제 안정감 있게 가다가 지루할 만하면 애가 태어나가지고 또 애 낳는 재미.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옛날엔 서로가 마주보면서 소문 잡고 부둥켜 안고 뭐 막 그러면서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뜨겁게 사랑을 하지만 그거 계속 그러면 심장병 걸려서 심장마비 걸려 죽어요.
음, 음,
근데 결혼하면서는 이제 서로가 이제 한 방향을 보면서 이렇게 소소하게 가는 거지.
음, 음,
애가 태어나고 그러다 보면 또 애가 또 자라는 거 보면서 또 이렇게 극복되고 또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도 또 여러 가지 뭐 정이 쌓이고 이런 것들이 있는 거거든.
음, 음, 음,
그래서 그 중독이 이렇게 승화가 되는 거지.
음,
이성 간의 중독은. 근데 이제 이 중독이 파국으로 맺는 거는 어느 한 사람이 약간 정신병자야.
네.
그지? 남자가, 아, 여자가 무슨 스토커, 집착녀라든지 또는 남자가 약간 어, 이제 범죄자, 이게 조절이 안 되는 인간이지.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어느 한쪽에서 이별 통보하면 그걸 못 이겨가지고 막 쫓아가가지고 막 폭력 쓰고 납치하고 감, 감금하고 성폭행하고 심지어 죽이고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잖아요.
음, 음, 데이트 폭력. 네. 음, 음,
이건 이제 그 사람에 대한 문제, 그 사람의 문제인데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만큼 중독이 됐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사랑도 저는 중독이라고 봐요.
그쵸. 어.
근데 사랑, 이 중독된 거가 이제 잘 이렇게 승화가 되면 좋은데 잘못되면 파국으로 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그 시절에 뭐 이렇게 한창 뜨겁게 사랑하다 헤어지면 미치잖아. 막 맨날 며칠 막 진짜 일상생활이 안 되잖아.
음,
무너지잖아. 일상 붕괴되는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일종의 그런 것도 중독. 하물며 불륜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중독이라는 얘기죠.
음,
불륜은 그 일반적인 그거보다 더해. 더 짜릿하고 몰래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짜릿하고 흥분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쵸. 음,
그리고 이제 가정을 꾸린 상태에서 또 그걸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더 흥분되는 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상간자한테 빠지면은 코카인 흡입자의 뇌와 똑같은 게 아니라 그걸 능가할 정도가 된다는 얘기지.
음, 네.
그러니까 완전 중독된 거지.
음,
근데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지가 고유하게 갖고 있는 그 끼죠. 그 사람이 그 어, 상간자한테 취약성을 타고난 거지.
음, 음, 음,
뭐 약물의 취약성을 타고난 사람은 마약을 하는 거고, 뭐 내기 좋아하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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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름 같은 거 이런 데 취약성을 타고난 사람은 도박하는 거고, 다 저마다의 취약성이 있는 거거든.
음, 도박. 음,
근데 해필 그 나쁜 쪽의 취약성을 타고난 사람들이 이제 문제를 문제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네.
어떤 폭력적인 취약성을 타고나면 이 분노 조절이 안 돼, 욱하면 막 폭력 쓰는 거거든.
네.
그런 건 다 타고나는 거다. 어느 정도는.
음,
그게 후천적인 게 아니다 라고 저는 보는 거지.
네.
바람의 그 취약성을 타고난 거야. 그러니까 상간자한테 타, 취약성을 타고난 거야.
음,
그러니까 거기에 빠져버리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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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뇌가 손상되는 거지. 뇌가 손상되고 전두엽이 망가지고 편도체가 손상되고 이렇게 망가지다 보니까 아, 자기 조절 능력이 상실되고, 그러니까 마약 중독자랑 똑같이 되는 거지.
음, 음, 그쵸.
유아인이 그 조절이 안 되는 거잖아. 아니 본인이 그거를 몰랐겠어? 아니 자기가 이거 하다가 들키면 어떻게 되는데?
음, 음,
한 방에 다 날아가는데?
유명인들 뭐 이렇게 성희롱, 제가 꼭 누구라고 이야기 안 하겠지만 꼭 성추문에 걸려가지고 뭐, 뭐 대기업 총수도 있고 예전에 보면, 그리고 뭐 유명인 정치인들 성추문에 또 연예인들 음.
음,
유명 연예인 여기에 빠져가지고 지가 한 방에 다 날아가잖아. 어떤 사람은 자살도 하고.
음,
그러니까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걸 알면서도 제어가 안 되는 거거든.
네.
아유 뭐 어떻게 되겠어?
음,
당장 눈앞에 있는 거기에 흔들리는 거야.
그쵸. 음,
근데 일반적으로 바람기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은 어, 그런 미래까지 이렇게 되면서 이게 제어가 돼요.
음,
아이, 내가 굳이 뭐 내가 뭐, 아유, 뭐 이렇게까지 해.
네. 음, 음, 음,
어쩌다가 한번 이렇게 실수했다 그러면 얼른 발을 빼죠.
음, 음,
근데 바람의 취약성을 타고난, 유전적으로 끼를 타고난 사람은 그게 제어가 안 되는 거거든.
그쵸.
그냥 거기 빠져버리는 거야.
어, 음,
그러니까 앞으로 잘못될 거를 생각하면서도 하루하루 연명하는 거지.
음,
아유, 오늘만, 오늘만.
음, 음. 멈추지 못하고, 그죠.
왜냐면 이게, 이게 뭐 들켜가지고 내가 어, 개망신당해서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고, 또는 내가 어, 가정이 완전히 망가질 수 있고, 완전 개망신 당할 수도 있고, 또 잘못 건드리면 꽃뱀 같은 애 잘못 건드리면 걔가 또 협박할 수도 있고, 여러 변수가 굉장히 많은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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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못 끊는 거다.
음,
유아인도 못 끊는 거다. 자기가 엄청난 지금 부를 일구고 거의 탑스타잖아요.
음, 네.
Top of top이었지.
음,
자기가 이거에서 들키면 인생 나락으로 종치는 거를 알 텐데 안 되는 거야.
음, 음, 음,
조절이 안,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자기가 더 크게 망가지는 사람도 조절이 안 되는 판국에, 아니, 게다가 그 마약보다 더 센, 상간녀가 마약보다 한 두세 배는 더 센데 중독되는 게, 거기에 중독이 돼버렸는데 어떻게 거기서 빠져나오냐고.
음, 음, 그쵸. 예, 음,
그러니까 아내분이 이 뭐, 어, 다른 이상한 막 조언 듣고 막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고 막 진짜 성관계도 열심히 내가 한번 해보고 어, 막 잘해줘 보기도 하고 내가 이 사람 원하는 대로 다 맞춰주고 내가 진짜 풀어주기도 하고 자유도 주고, 근데 해결이 안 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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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더 깊게 빠져버린 거야. 이게 안 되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결론적으로 뭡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끊어요? 자기 스스로 이게 자기 조절 능력이 상실돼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빠져나오질 못하기 때문에 유명인들도 정치인들도 연예인들도 자기 스스로 약물에서 못 빠져나오듯이 내 남편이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내가 싫어서가 아니라 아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가 아니라 지가 거기에 중독된 거지. 마음이 뜬 게 아니라 마음 뜨고 뭐 어, 그래서 뭐 진짜 진작부터 마음이 떠가지고 마음 뜬 거면 불가능하지.
음,
마음 뜬 게 아니라 마약에 중독되듯이 중독된 거지.
음, 음,
우리가 중독된 사람 포기하지 않지. 가족들이 어, 가족 중에 하나가 어디 중독되면은 뭐 덜컥 포기합니까?
맞아요. 음, 음, 음,
못하게 하는 거지. 강제로 폐쇄병동에 가두든지 구속시키든지 그래서 끊는 거예요. 강제로 끊는 거거든.
음,
유아인이 이번에 거기 들어가면 이제 끊는 거지.
음,
이번에 뭐 실형 나올지 뭐 집행유예 나오겠지. 뭐 워낙 워낙 뭐 유명 뭐 김현장 썼나?
음.
<laughs> <laughs> 김현장, 어, 어, 뭐 김현장, 하여튼 굉장히 센 거 썼겠죠, 그죠?
음, 음, 음.
뭐 집행유예로 나올 확률이 저는 좀 있다고 보는데 다시 이제 너무 어, 이 정도로 개망신당하고 세상에 알려지고 이제 모든 이제 경찰도 그걸 주목할 거고 검찰도 주목할 것이고 모든 그 팬들도 그 주목할 것이고 또 이렇게 어, 악플러들 <laughs> 또 이런 거 남의 그걸 어, 이런 일베 이런 애들이 또 그걸 주목할 거지.
어. 너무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 사람의 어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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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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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새끼 하나 걸려라. 그래서 이제 못 하는 거야, 유아인은.
그쵸. 작품 활동 못 하겠죠.
이제 유아인은 끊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네,
이렇게 돼야지 끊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지 끊는 거야.
네.
그 전에 못 끊는 거야.
음,
얼마나 많은 그런 기회가 있었겠어.
음,
많은 사람들이 또 충고도 했어. 그거 아는 사람이 있어. 야, 너 그거 큰일 난다.
맞아.
조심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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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하물며 그거보다 더 센데, 그 상간녀라고 하는 마약보다 한 두세 배 더 센데 중독된 내 남편이 어떻게 자기가 끊냐고.
음, 음,
강제로 끊게 만들어야지. 한번 개박살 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아내분한테 떨쳐 일어나가지고 이걸 소송도 걸고 상간녀를 강제로 쳐내시라.
음.
발광한다. 유아인도 지금 발광을 못하지만 지금 굉장히 발광하고 있을 거라고. 그 약을 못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죠. 네.
지금 막 헛구역질하고 토하고 막 기절하고 이럴 거야.
아, <gasps> 음,
난 그림 나와. 돈 스파이크도 마찬가지. 돈 스파이크.
음, 음.
돈 스파이크도 그 마약이잖아. 걔도 돈 엄청 벌었잖아.
맞아요.
뭐 응?
네네.
외식 산업과 음식 산업까지 해가지고 엄청난 부를 일군 한 방에 다 날려버렸잖아.
음식점 같은 거. 음, 음,
근데 그 자식은 지금도 또 꿈꾸고 <laughs> 다시, 왜냐면 이번에 풀려났잖아.
음.
집행유예로. 그러니까 다시 이제 어, 슬슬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저는 또 할 수 있다 봐.
네. 그러니.
왜냐면 도, 미치는 거거든 이게.
또 마약을요? 아,
또 몰래 몰래 또 할 수, 그 정도로 이게 끊기가 쉬, 쉬운 게 아니지.
음, 음,
근데 이 정도로 한번 처벌을 세게 당하니까 그래도 자율 의지에 맡기는 것보다 끊을 확률이 높다.
음,
내 남편 마찬가지다.
음, 음, 음,
상간녀한테 깊게 빠져 있는 거 아내가 떨쳐 일어나서 금단 증상을 보이더라도 금단 증상은 뭐냐면 막 행패 부리는 거야.
음, 음,
야, 이 상간녀 소송 걸고 상간녀 박살내면 야, 걔랑 끝내도 너랑도 안 산다.
음, 음,
너는 지긋지긋하다. 한번 해보자는 거냐. 그래, 너도 한번 두고 봐. 내가 너도 복수할 거야. 너랑 안 살아. 이혼해. 집 나간다.
음,
이런 게 금단 증상이야.
네.
아내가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상간녀한테 중독되다 보니까 상간녀를 못, 못 접할 것 같으니까 지랄 발광하는 거거든.
음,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상간녀 쳐내고 쳐내고 소송 걸고 박살내고 강제로 끊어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그 발광은 잦아든다.
음,
유아인이나 돈스파이크가 아, 지금이 고비일 거라고 좀 봐.
음,
지금 이게 언론에 지금 세세하게 일상생활이 안 돼서 혼자 이제 밤에 얼마나 힘들겠어. 딴 걸로 대체가 안 되지.
음, 그쵸.
딴 게, 아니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지. 중독에 빠지지 않았던 사람들은 아유 왜 세상에 놀거리 많고 재밌는 거 많고 저 정도 돈도 많고 그런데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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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 마약을 못해서 안 돼? 마약 이외에는 대체가 안 되는 거야. 상간녀 이외에는 내 남편 대체가 안 되는 거야.
네. 음,
오로지 상간녀야. 친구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친구고 일이고 자시고 상간녀랑 못 만나면 나는 미치는 거야.
음, 음,
유아인이나 돈스파이크 마약 못하면 미치는 거야.
음, 네.
지금 이 사람들 고빌 거라고. 금단 증상에 시달릴 거라고.
그러니까요.
하지만 두 달, 세 달, 한 육 개월 지나면 그 고비만 넘기면 생각이 안 나요.
음, 음,
뇌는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오게 돼 있으니까.
그 마약 사건 하시는 변호사님한테 우스갯소리를 들었는데 이제 막 그 조사를 앞두고 뭐 이제 머리도 깎고 되게 깨끗하게 해서 갈 것 같잖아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
근데 사실상은 조사를 앞두고 너무 긴장되고 떨리니까 그거를 해소하려고 마약을 한대요.
어, 어, 예. <laughs> 그래, 그래, 그렇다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엄청 센 상태로 간대요.
그래요.
그래서 못 끊는 거야.
그래, 그런 거지. 그렇지, 못 끊는 거지. 맞아. 그런 거지.
아유, 정말.
알코올 중독 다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다.
네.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건 내가 잘해줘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강제로 개박살내서 금단 증상을 거치다가 서서히 뇌가 정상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 내가 상간녀를 치는 과정에서 내 남편이 아주 지랄 발광하고 난리 치는 거는 금단 증상으로 이해해라.
음. 음. 네.
그러다가 이혼 되는 게 아니라 이혼 안 해주면 되는 거지. 뭐 이혼 얘기 꺼내면 무시하면 되는 거, 집 나간다고 이혼되지도 않아요.
음.
그냥 무시하시라고.
음.
금단 증상이 세게 나, 나왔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라고. 가정 깨지는 게 아니라.
음. 음.
근데 주변에서는 자꾸 야 그러면 큰일 난다 난리친다. 뭐가 난리치냐고. 금단 증상이라고.
네.
지금 유아인 돔스, 돔스파이크도 지금 막 이불, 막 이불 속에 들어가지고 막 <laughs> 고통스러워하고 막 이불 찢고 이러고 있을 거야.
음. 어, 벽을 막 주먹으로 치고, 그치?
그림 나와. 내가. 내가 안다. 내가 진짜 알 것 같아.
어, 피투성이 되고 막 그럴 것 같아.
어, 그럴 것 같아. 자해도 하고 이럴 거예요.
그쵸? 음.
그러다가 이제 결국 자살까지 하고 이렇게 가는 거지.
음.
아휴, 차라리 어, 이혼보다 사별이 낫긴 해. <laughs> 갑자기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좀, 그 더 이상 살붙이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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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부 아내분으로부터 또 항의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시고, 자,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어. 음.
다음 시간에도 봬요. 안녕.
안녕.